네, 현대자동차가 요즘 관심주 중에 하나입니다. 인도 현지법인 상장을 검토한다고 밝혀서 주목을 끄는데요. 현대차 그룹의 이른바 저 PBR주로 해서 현대차 같은 경우에 연일 52주 신고가를 경신하는 그런 상황입니다. 시장 관심이 높아진 만큼 올해 사업 전개 방향 어떻게 될지에 따라서 또 주가도 움직일 것 같은데요. 산업부 정재훈 기자와 함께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자, 일단 최신 뉴스부터 알아보죠. 현대차의 인도 현지법인 상장설에 대한 공식 입장을 내놨다고요.
그렇습니다. 이제 현대차가 사실 이번 주 초 월요일이었죠. 로이터 통신이 이제 처음으로 보도를 한 직후에서 관심이 많았다가 공식적인 입장을 발표하지는 않았었는데 이제 어제 늦은 오후죠. 저녁쯤에 이제 공시를 했습니다. 인도 현지 법인 상장에 대해서 현재까지 확정된 사안은 없다면서도 해외 자회사 상장 등을 포함한 다양한 활동을 검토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여기에 대해서 공식적으로 현대자동차가 검토 중이라고 밝힌 게 됐습니다. 지금까지 공식 입장이 없었거든요.
절대 안 하면은 안 한다고 할 텐데 검토 중이라면 분명히 하겠다는 의지는 있다고 봐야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또 인도야말로 요즘 가장 잘 나가는 시장 아니겠습니까? 전 세계 완성차들이 아주 주목하고 있는데 어떻습니까?
그렇습니다. 이제 인도 같은 경우에는 현재 이제 전 세계 완성차 시장에서 3위를 하고 있는 그런 시장입니다. 좀 공격적으로 판매량 자체가 시장 자체가 늘어나는 지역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이에 따라서 현대차 그룹도 좀 공격적으로 이 시장에서 좀 투자를 확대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이제 최근에 국제 정세가 악화되면서 현대차 러시아 공장이 매각되고 또 사실상 중국 공장도 이제 청산의 수순을 밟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더 인도 시장이 주목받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현대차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인도 시장에서 점유율을 2위를 기록하고 있고 기아는 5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
현대차의 경우에는 두 곳의 공장을 가동해서 현재 생산 능력이 한 연간 85만 대 수준으로 확보를 하고 있는데 최근에 지난해 이제 현지에 있는 GM 공장까지 인수를 하면서 2025년까지, 그러니까 내년까지 생산 능력을 110만 대까지 좀 확대를 할 그럴 예정입니다.
예.
시장에서 그래서 현대차 인도 법인의 기업 가치를 최대 300억 달러, 그러니까 우리 돈으로 한 40조 원 정도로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일부 주식만 좀 상장을 하더라도 유입되는 자금이 수조 원, 현재 한 4조 원에서 5조 원 정도로 달할 것이라고 지금 예측을 하고 있거든요. 현대차 인도 법인의 상장이 이제 올해 하반기 빠르면 9월로 좀 예상이 되고 있는 그런 시점인데 이렇게 확보한 자금을 물론 이제 현지에 투자를 확대하는 데 많이 쓰일 예정이고 또 이에 더불어서 미래 기술 투자와 또 이제 최근 기대감이 높아지는 주주 환원 정책에 대한 강화에 대한 자금 여력도 확보할 수 있다는 측면에서 시장에서 좀 호재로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네, 현대차 주가가 최근 크게 상승한 이유가 뭐 PBR이 낮다는 거, 뭐 이런 점도 부각이 됐지만은 주주 환원 정책을 강력히 펴겠다, 이 점이 더 주목을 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러 가지가 맞물려 돌아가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사실 지난해 그렇게 실적이 좋았는데 주가가 그렇게 많이 움직이지는 않았었잖아요.
안 움직였죠. 예.
그러니까 최근 들어서 좀 그 실적 발표 이후에도 좀 주춤을 하다가 최근 들어서 조금 시점이 좀 맞물린 게 있었는데 이달 말에 이제 정부가 발표하는 기업 value-up 프로그램이 좀 기폭제가 된 것으로 현재 분석이 되고 있습니다. 이 PBR, 그러니까 주가 순 자산 비율을 핵심 지표 정책으로 나올 거라는 이제 기대 때문인데요. 그러니까 제조업업체들, 특히 완성차 기업들 같은 경우에 자산이 높기 때문에 시가총액 대비 PBR이 좀 낮을 수밖에 없잖아요. 뭐 현대차뿐만 아니라 외국의 기업들도 그런 경향을 보이고 있는데 사실 현대차가 청산 가치가 더 낮다라고 이렇게 평가가 되는 거가 사실 말이 안 되기 때문에 이런 측면에서 조금 올리려는 그런 시도가 있어 보인다라는 것이고 거기에 따라서 현대차도 추가적인 방안을 내놓을 수 있을 거라는 기대가 좀 나오고 있는 겁니다. 앞서 이제 현대차와 기아가 그러니까 중장기 주주 환원 정책을 이미 발표를 했었습니다. 그러니까 지난해 인베스터 데이를 통해서 발표를 했는데 여기 이제 이번 지난해 4분기 실적 발표를 하면서 기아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더해서 자사주 소각 비율을 원래는 이제 연간 5천억 원씩 자사주를 매입한 다음에 50%씩 소각을 하겠다고 밝혔는데 이 비율을 조건부로 그러니까 3분기까지 실적 목표치를 달성하게 될 경우에는 100%까지 확대한다고 밝히면서 현대차보다 기아가 좀 더 주가 흐름에서 긍정적인 모습을 보인 이유가 됐거든요.
예. 어. 예.
그러니까 현대차의 경우에도 자사주 소각 계획이 있지만 여기에 더해서 추가적으로 정부의 기업 프로그램과 더불어서 추가 안을 내놓을 수 있을 거란 기대가 시장에서 좀 더 크게 작용한다고 보면 됩니다.
네. 뭐 해외법인 상장이나 뭐 이 주주 환원책 뭐 이거 다 좋은데 결국은 본업이 잘 돼야 되는 거 아닙니까? 자동차가 얼마나 잘 팔리느냐 관건인데 올해 실적에 대한 우려가 약간 있다고 들었어요.
그렇습니다. 이제 지난해부터 사실은 이제 전기차 시장 둔화, 그러니까 성장세가 둔화되고 있다는 게 눈으로도 확인이 됐고, 또 현대차그룹 같은 경우에 전기차 시장에서 전환을 좀 빠르게, 그러니까 일본의 도요타 같은 경우에는 하이브리드 전략에 좀 맞춰서 천천히 진행을 했는데 현대차그룹 같은 경우는 좀 빨리 진행을 했기 때문에 이 시장이 무너지면은 좀 실적에도 악영향을 받지 않을까라는 우려가 있었고, 사실 지난해 역대 최대 실적의 배경에는 어느 정도 팬데믹에 따른 대기 수요가 아직까지 존재를 했었기 때문에 그에 따른 수요 약간 폭증에 따른 공급 효과까지 누릴 수 있었거든요.
예.
근데 올해도 그런 효과가 있을 수 있을 거냐라는 데에서 아직까지 염려가 좀 있습니다. 특히 이제 올해 신차 같은 경우에도 전기차로 좀 신차 라인업이 많이 꾸려져 있기 때문에 이런 염려를 좀 더하고 있는데요. 일단 지금까지 출발 자체는 아직 얼마 되지 않았지만 나쁘지 않은 모습입니다. 현대차와 기아가 모두 1월 전 세계 판매량에서 소폭 상승하는 모습을 보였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제 지난해에서 이제 국내에도 뭐 산타페나 소렌토 같이 풀 체인지, 그러니까 완전 변경 모델 차량들이 나왔는데 이런 차종들을 이제 점점 해외 시장에서 판매 개척을 하면서 뭐 인도 같은 시장에서 팔 수 있고요.
예.
좀 더 이제 보급률을 확대하는 아마 올해에는 그런 전략을 쓸 것 같고, 그러니까 지난해 또 보면은 하이브리드 판매 비중이 많이 높아졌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올해도 아마 하이브리드 전략을 병행을 하면서 내연기관 쪽에서는 그런 전략을 쓰면서, 그리고 이제 올해 전기차에서는 좀 신작 라인업이 많이 있습니다. 현대차 같은 경우는 아이오닉 7이 있고 그 기아 같은 경우는 EV3를 내놓기로 했었죠. 그러니까 이런 신차종까지 좀 여러 가지 제품 믹스 효과를 기대를 할 수가 있는데 증권사에서는 아직까지 좀 긍정적으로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년, 그러니까 작년과 같은 수준의 연간 실적을 기록할 것으로 현재는 내다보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네, 뭐 실적 좋고 주주 환원책 강화하면은 PBR은 자동적으로 높아지는 그런 상황이 되겠네요. 네, 정재호 기자 잘 들었습니다.